아, 안녕하세요. 예, 좀 어떠세요?
뭐 아프지요. <laughs>
허리 이런 데는 언제부터 아프셨죠?
허리 아픈 거는 꽤 오래됐어요. 젊어서부터. 저기
장출혈도 있었죠.
오랜 세월 허리와 무릎 관절 통증으로 고생하고 있는 환자입니다.
많이 들어가. 삼십 년 좀 넘었어요.
삼십 년도 넘었어요.
예, 예.
아이고, 무릎들이 많이 부셨네, 이것도.
예, 부었어요. 예.
여기도 많이 붓고.
군인들 유견하고 하니까 군인들 옷 만드는 데도 들어가서 일도 하고 그냥 막 그랬어요.
어. 아, 일하고. 아, 이렇게 쪽으로 앉아서 일하고 그래가지고 보니까 척추뼈도 많이 휘어 있고 쭈그라들고 그랬어요.
예. 나는 돈 없으면 죽는다.
네.
<laughs> 이 가슴에 아주 맥혀 있어요, 아주.
어. <laughs> 그래도 아주 자식분들 아주 훌륭하게 잘 키우셨대, 보니까.
<laughs> 그러니까 예. 제가 못 배웠으니까 그거 한으로 자식들한테 풀어주느라고.
어. 어, 또 팔 좀 볼까요?
예.
멍이 잘 들죠?
예.
이렇게 그냥, 아이고, 멍이 드시고, 여기도 그냥 멍 들고, 또 이쪽 팔은 여기도 그냥 멍이 들고.
몸 구석구석에 보이는 멍자국들.
예, 이 목에 뒤에 뭐 떡 같은 거 들러붙은 것 같은 기분 없으셨어요?
또 목 뒤가 두꺼워지고 복부 비만도 심한데 이런 증상엔 이유가 있습니다.
출산 후에 뜨신 거죠, 요거는? 예, 배가 이렇게 나와. 이제 이렇게 진통제로서 통증이 그럴 때 쓰는 약이 그 스테로이드 약제가 있어요.
예.
응? 그 약제가 굉장히 진통이 없이 해서 우리가 움직이는데 문제 없게 해주지만 그 약의 부작용이 있어서 이렇게 얼굴이 변하고 배가 나오고 멍이 잘 들고 이런 일들이 있고 또 뼈가 약해져요. 뼈가. 골다공증이 심해져요.
척추와 무릎 관절염의 통증을 견디기 위해 썼던 스테로이드 약제가 골다공증을 유발한 겁니다. 할머니는 장기간의 스테로이드 약물 부작용으로 위장관 출혈까지 발생해 입원했습니다.
내가 먹는 약이에요. 당에도 있고 당약을 먹으니까 여덟 가지거든요. 근데 그런데 섞여 들어가는지 나는 그건 몰라.
어, 이 차성 골다공증을 유발시키는 약제 중에 아주 대표적인 게 바로 스테로이드 약제입니다. 스테로이드는 우리가 어, 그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또는 퇴행성 관절염으로 해서 통증이 심해서 아파서 걷지 못하는 사람들, 이런 분들한테 처방을 하면은 진통 효과 때문에 전혀 문제없이 어, 걸어 다닐 수가 있고, 또 기관지 천식 발작이 오면은 스테로이드 약제를 투여하면은 염증이 가라앉아서 촥 혈관이 확장이 되고, 아주 스테로이드 약제는 아주 진짜 명약 중에 명약입니다. 그래서 그런 약제를 우리가 사용하는데, 근데 가능한 한 이 약제는 부작용이 이제 심하기 때문에, 특히 뼈를 녹아난 약화시키는 약 심하기 때문에 그런 약제들을 장기간 사용하거나 또 그다음에 또 과량을 사용하거나 하는 것들은 굉장히 조심해서 해야 됩니다.
골다공증으로 인한 압박골절 때문에 걷기조차 힘들어진 오옥자 씨. 오옥자 씨는 뜻밖의 이유로 골다공증에 걸렸다.
그러니까 어머니 이렇게 어머님 척추도 이렇게 보이는 건데 요 안이 지금 이렇지 못하고 여기가 다 이렇게 압박이 됐고 여기도 내려앉고 여기도 내려앉고 여기도 내려앉고 여기도.
무릎과 허리가 아파 수시로 맞았던 통증 주사가 화근이 된 것이다.
그러니까 벌써 다섯 개 이상이 이렇게 압박이 와서 저희가 아주 심한 지금 골다공증 상태인데.
문제는 스테로이드다. 통증 치료나 염증 완화에 쓰이는 스테로이드는 과다 용량을 쓰거나 혹은 장기간 사용할 경우 뼈를 만드는 조골세포를 억제하는 작용을 한다. 궁극적으로는 스테로이드 과다가 골 형성 과정에 문제를 일으켜 골다공증을 발생시키는 것이다.
얼굴도 이렇게 많이 그 동네에서 그 주사 맞은 걸로 인해 갖고 제가 지금 얼굴도 이렇게 많이 부었거든요. 지금 얼굴이 부은 상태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거가 다 복합적으로 그 주사에서 영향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들도 그냥 아프다고 동네에서 그냥 그런 주사 그냥 많이 맞으시지 말고 그냥 이렇게 안 좋을 때 한두 번 맞으셔갖고 안 들으면은 그냥 큰 병원에 오셔갖고 진료 받으시는 게 그게 현명하실 것 같아요.